자, 이번에는 펌프 기동 시험 후에 원상 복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처럼 이렇게 밸브가 다 잠겨 있는데 밸브를 열어서 복구하기 전에는 반드시 이 MCC 판넬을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 여기 보시면은 정상 상태인 걸 알 수 있는데 정상 상태가 아닌 경우에는 이쪽에 이 알람에 빨간색 불이 들어오게 됩니다. 자, 알람에 지금 빨간색 불이 없으면 이 아래에 다이얼을 오토로 돌리고 펌프가 기동되지 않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이쪽으로 오셔서 밸브를 개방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자, 이번에는 엔진 펌프 복구하는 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지금 뭔가 빨간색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빨간색으로 들어와 있다는 거는 정상 상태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기동 압력과 정지 압력을 확인할 수 있는데 지금은 30.4 이 정도로 확실하게 기동 압력 아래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얘를 자동을 놓게 되면은 펌프가 기동이 돼요. 그래서 요걸 먼저 압력을 복구를 시키고 그 다음에 자동을 놓으셔야 됩니다. 자, 이쪽에서 보시면 상단에 게이트 밸브가 있는데 다른 데 같은 경우는 약간 여기 바람 소리 들어가겠다. 다른 데 같은 경우는 얘를 잠근 상태에서 복구를 시킬 수 있는데 여기는 반드시 얘를 열어서 복구를 한 다음에 MCC를 자동으로 놔야 됩니다. 자, 요걸 반쯤 열면 저기 한번 찍어주세요. 올라가고 있나요? 네. 자, 이 밸브를 열면 MCC에서 압력이 복구되는 걸 확인 가능합니다. MCC 한번 찍어주세요. 자, 이제 정상 압력으로 돌아왔습니다. 정상 압력으로 돌아왔으면 다시 한번 밸브를 잠그고 다시 한번 밸브를 잠그는 이유는 혹시라도 잘못 작동해서 펌프가 또 기동할 수 있기 때문에 피해를 막기 위해서 밸브를 다시 잠가줍니다. 밸브를 잠그고 MCC로 돌아가서 자동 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동으로 놓았을 때 펌프가 작동하지 않고요. 지금 여기도 초록색이나 뭐 빨간색으로 뜨는 경고등이 없는 걸로 봐서 정상적으로 복구가 됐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아까 전에 설명드렸다시피 자동을 정지할 수 있는 방법이 아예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파란불이 들어와 있으면 정상 상태인 거고요. 혹시라도 배관에 압력이 없어서 펌프가 돌고 있다면 이 차단기를 내려서 펌프를 정지를 시키고 좀 전에 했던 것과 같은 방식으로 여기 송출측 배관을 열어서 위에 있는 압력을 내려와서 펌프를 복구를 시킨 다음에 얘를 차단기를 올려서 주펌프를 복구를 시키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